모르면 손해. 최대 55만원 소비쿠폰 지급 시작. 여러분, 요즘 물가도 오르고 살림살이 많이 팍팍하시죠? 요즘 가장 핫한 민생 소비쿠폰에 대해 빠르고 쉽게 알려드릴게요. 영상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지원 대상 and 이유. 전 국민이 대상이에요. 경기 살리고 소상공인 매출도 늘리자는 취지랍니다. 얼마 주나요? 지원금은 사람마다 최소 15만원에서 많게는 55만원까지 달라져요. 소득에 따라 맞춤형으로 주고 두 번에 나눠준다고 하네요. 어떻게 주나요? 먼저 1차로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1인당 15만 원에서 40만 원을 주고 2차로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국민 90%에게 10만 원을 추가로 준다고 해요. 어디서 신청하나요? 신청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둘 다 가능해요. 온라인은 카드사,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나 앱, 콜센터, 오프라인은 은행이나 주민센터로 가시면 됩니다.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받은 쿠폰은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이나 연 매출 30억 원 이하 가게에서 쓸 수 있어요. 언제까지 써야 하나요? 11월 30일까지 꼭 써야 하니까 잊지 마세요. 민생회복 소비쿠폰 놓치지 말고 챙기셔서 살림에 보탬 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